요즘에는 유튜브가 1등으로 나왔더라고요. 사람들이 많이 보는 거. 카톡이 2등이라고 하더라고요. 카톡이 1등이었었는데 <laughs> 유튜브가 1등으로 올랐다고. 근데 유튜브를 많이 보는데 사실 유튜브라고 하는 것은 그게 나올 때 검색 기능으로 나온 겁니다. 우리가 살다가 모르는 게 있으면 거기 돋보기를 눌러서 질문을 하고 쳐보면 여러 개 답변이 나와요. 그런데 이제 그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신앙인들을 위해서 수많은 성경 공부 내용이라든지 목사님들의 전국적 설교라든지 뭐 기도는 어떻게 하는 건가, 뭐 어떻게 기도하는 내용이라든지 신앙적인 요소도 굉장히 많이 올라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분류를 할 때, 나눌 때 예수 중심으로 해서 안 믿는 사람은 불신자, 그러니까 아니 불자를 쓰니까 신자가 아니다, 불신자. 예수 믿는 사람들은 신자 또는 성도, 이렇게 이제 크게는 그렇게 나누잖아요. 그런데 제가 이제 가만히 목회를 하면서 유튜브를 보면서 또 기독교 신문이라든지 이런 걸 쭉 이렇게 분석해 보면서, 내가 분석가는 아니지만 신자나 불신자나 이렇게 갈라지기도 했지만 앞으로는 같은 교회라고 하는 교회의 이름을 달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이 원하는 참 교회냐 아니면 겉만 무늬만 교회냐, 그리고 그 교회 안에서 참 신자, 참 신앙의 길을 가는 참 성도냐 그렇지 않으냐, 이렇게 또 갈라질 것 같아요. 지금도 그렇게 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성도들 책임이 아닙니다. 거의 강단에서 설교하고 성도들에게 신앙교육을 하는 목사님들에 의해서 쉽게 말해서 알곡이냐 쭉정이냐가 판가름이 납니다. 그만큼 목사님들이 하나님의 말씀 중심에서 성경대로 가르치느냐, 그렇지 않고 자기 주관으로. 어떤 곳에 보면은 목사님들 중에서 직업적으로 목회하면서 구원도 못 받은 사람들이 목사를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한 가지 예로 들으면은 정아무개 목사라고 있습니다. 저번에도 이야기했어요. 킹 제임스 버전을 이렇게 번역한 사람인데 그 사람의 설교도 내가 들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방언을 하지 못하게 합니다. 방언을 못하게 합니다.
방언하는 시대는 지났다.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설교가 아니지만 우리는 제가 왜 이런 얘기하느냐. 저는 죽어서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변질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 무슨 얘기냐? 성경대로 하는 목사가 되게 해달라고. 그런데 방언을 금하고 방언을 못하게 하는 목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교회에서 배우는 성도들은 또 그렇게 알아요. 성경에 나와 있는데도 그렇게 알아요. 한번 우리 고린도전서 14장을 한번 펴봐요. 거기 방송실에서도 찾아줘요. 고린도전서 14장, 이 고린도전서 12장은 은사장이고 14장은 방언과 예언을 가르치는 장입니다. 거기 보면은 고린도전서 14장 5절, 5절에 <clears throat> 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어찌됐든 간에 바울 사도는 성령 받고 방언 말하고 신약 성경을 로마서부터 에베소서, 빌립보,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 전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서까지, 아니요, 빌레몬서까지 신약 성경을 12권을 기록한 분이 바울 사도입니다. 우리 신약 성경의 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 바울 사도께서 성령의 은혜로 기록한, 감동으로 기록한 이 고린도전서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성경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자, 거기 보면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18절, 아니 14절, 우선 14절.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이 말은 뭐냐? 방언을 하는 사람들이 방언으로 기도를 해도 자기 영으로 하나님과 교통교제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 마음은 무슨 뜻인지 못 알아듣는다 그 말이에요. 방언은 그런 것입니다. 그 다음에 18절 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바울 사도는 누구보다도 방언 기도를 많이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랬습니다. 마지막으로 39절. 39절. <clears throat> 39절. 저는 성경대로 가르칩니다. 39절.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시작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이게 성경이에요. 그런데 정아무것이 목사님을 비롯해서 많은 목사들이 유튜브에서 방언을 못하게 합니다. 방언하는 시대는 지났다 그랬습니다. 여긴 그런데 날 봐요. 이 방언은 성령 충만한 사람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사요, 선물이요. 저는 성경대로 말합니다. 방언을 하나님이 주신 사람도 있고 아직까지 안 주신 사람도 있습니다. 물론 더 기도해서 사모해서 나중에 받을 사람도 있지만 현재적으로 볼 때 방언을 하나님이 기프트, 선물로 준 사람도 있고 아직은 못 받은 사람도 있고 죽을 때까지 못 받는 사람도 있습니다. 다 똑같이 방언한다는 게 아니요. 12장 28절 29절에 그게 나와 있어요. 12장 28, 29절도 찾아줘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제 말을 듣고 아 나는 방언을 못 받는구나, 나는 방언하고는 관계가 없구나 하고 여러분들이 거기서 멈춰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그랬습니다. 사모하며 기도하라고. 28절 12장 28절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다 사도겠느냐? 그렇지는 않다. 다 선지자겠느냐? 그렇지는 않다. 여기 없지만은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또 다 교사겠느냐? 그렇지는 않다. 교사의 은사를 받은 사람이 있다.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그렇지는 않을 수 있다. 30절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같이 그렇지는 않다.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그렇지는 않다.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그렇지는 않다 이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어떡하느냐? 아 그러니까 나는 안심이다. 여기서 멈춰 있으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31절 다 같이 시작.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그럴지라도 사모하면서 계속 꾸준히 기도를 해야 할 의무와 책임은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럴지라도 방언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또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 못한 사람도 끝까지 이왕이면 숨 떨어질 때까지 은사를 사모하라. 그렇지만 방언을 하지 마라. 방언하는 시대는 지났다고 가르치는 건 절대로 가짜 목사고 성경을 잘못 해석하는 사람이고 성경대로 가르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예를 들는 겁니다. 많은 목사들 중에서는 또 유튜브에 보면은 치유와 축사, 귀신 쫓는 것도 이미 예수님 시대와 제자 당시에는 성경 기록이 없었기 때문에 이미 과거에만 있었지 지금은 없다. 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치유를 부정하고 귀신 쫓는 표적과 기사 이런 걸 부인하는 그런 걸 하는 건 사이비고 이단이다. 자기들이 이단 사이비면서 자기들이 잘못 가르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절대로 현혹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성경대로 가야 돼요. 그래서 마가복음 16장 17절을 또 봐요. 봐도 또 보고 또 보고 하는 거 성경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성경만이 해답을 제공해요. 마가복음 16장 맨 마지막 장이 16장인데 마가복음 16장인데 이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더 계시다가 하늘에 승천하시기 전에 우리에게 명령하신 위임장, 위임을 해주셨어요. 마가복음 16장 17절하고 18절 같이 읽어요. 시작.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여기 보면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 쫓고 성령 받아서 방언도 말하고 뱀 짚고 독 마시라는 얘기는 마귀가 쏘아대는 영적인 독을 우리가 이길 수 있고 피해를 받지 않을 수 있고 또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어서 기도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하시고 하늘나라 승천하셨다고 그 다음에 19절에 나와 있어요. 그런데 그건 예수님 시절에 성경이 없을 때 제자들이 살았을 때는 성경이 아직 기록이 안 됐으니까 그렇게 한 거고 성경 기록이 완성된 이 시대에는 말씀만 믿으면 된다. 따라합시다. 말씀만 믿으면 된다. 요렇게 가르치면서 그들은 말씀을 안 믿어요. 말씀대로 믿어야지. 성경에 나와 있으니까. 절대로 여러분들은 유튜브 같은 거 설교 같은 거 보되 그런 얘기하는 거 있으면은 딱 덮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봐봐요. 내가 못하는 은사도 있어요. 어?
저는 목회하면서 하나님 앞에 제일 많이 은사 달라고 기도했던 게 초창기 전도사 시절 때 제일 많이 기도했던 게 뭐냐? 아유, 어떤 목사님들은 강단에서 부흥할 때 보면은 아, 지금 하나님이 보여주십니다. 무슨 환자가 나왔고 어떤 사람은 어디가 어떻고 이렇게 하는 분들 보면 실제로 그런 은사가 뭐냐 하면은 지식의 말씀의 은사예요. 그것도 있어요, 성경에. 그래서 저도 그런 은사 달라고 기도를 많이 하는데 가끔 하나님이 그렇게 할 때는 있지만 보편적으로는 안 되더라고요. 근데 나는 감사야. 하나님이 기도하면 더 주실 테고. 왜 감사하느냐? 내가 말이죠. 날 봐봐. 내가 여기서 딱 서서 설교하기 전에나 교인들 들어오는데 그 전에 어떤 기도원에 내가 집회 은혜 받으러 갔는데 그 목사님은 그러더라고. 자기가 강단에 이렇게 앉아서 교인들 문 열고 들어오는 거 하나하나 보면은 하나님이 보여주신대요. 어떤 사람은 곰이 한 마리 들어오는 걸로 보여주시고 그 사람은 마음이 곰 같으대요. 어떤 사람은 여우의 형상으로 쏙 들어온대요. 아, 저 사람은 여우 같은 사람이다. 어떤 사람은 구링이 뱀처럼 뱀의 모습으로 보여주신대요. 그러면 아, 저 사람 속에는 뱀 같은 성품이 있구나. 뱀 같은 성품은 뭐냐? 뱀은 혓바닥이 갈라졌잖아. 왕도마뱀 같은 거 봐. 파충류. 이렇게 쑥 내밀으면 이만큼 나오는데 끄트머리가 갈라져 있어. 뱀은 갈라져 있어. 두 마음을 품은 자요. 뱀 같지요? 그런 모습으로 저 보여준대야. 어? 근데 나는 그런 게 안 보이니까 안심들 하셔. 아니, 내가 어떤 사람하고 상담할 때 하나님이 쓱 보여주셔가지고 그 사람을 영적으로 스캔을 싹 해가지고 딱 보여주는데, 어? 예를 들어 우리 저 이충용 집사님 오늘 나를 똑바로 잘 쳐다본단 말이야. 이충용 집사님을 딱 스캔을 해보는데 그 속에, 어? 뭐요? 순식간에 이렇게 변하는 게 뭐지? 카멜레온이 싹 보인다고요. <laughs> 카멜레온은 주변의 환경에 따라서 몸 색깔이 변이야. 이 사람 이런 사람이구나. 그러면 그래서 내가 그 사람한테 만약 그런 얘기 해줬다. 그러면 그 사람 다음부터 우리 교회 안 와. 어? 왜 안 오느냐? 그 교회만 가면 걸려들어. 그 목사님 앞에만 가면 다 발각이야. 내가 교회 오기 전에 일주일 동안 밖에서 했던 거 다 하나님이 목사님을 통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아이고 나 거기 가면 들켜. 그래서 그 교회 안 와. 어쩌다 다른 교회 목사님이 그런 은사 있다면 가서 기도받으러는 한 번쯤 가지만 담임 목사님이 그런 걸 가지고 있으면 그 교회 부흥 안 돼야. 왜 안 되는 줄 알아요? 교인들이 무서워서 안 와.
아멘 해줘요. 하나님은 때로는 모르는 척 해주시니까 우리가 사는 기요. 어? 어떤 사람이 태어날 때 응애 하고 태어났는데 이마박에 자 1988년 몇 월 며칠 줄 닦아가지고 지, 이게 자, 지는 자초지종의 준말이요. 종 2000 몇 년 2024년 몇 월 며칠 태어나서 몇 년까지 죽을 거다. 딱 쓰고 나왔다면은 얼마나 인생 사는 게 괴롭겠어요. 근데 죽는 날짜도 가도 하나님이 안 가르쳐 주셨으니까 내일 죽는데도 오늘 뻔뻔하게 살잖아. 또 예수님의 재림도 성경에서는 감춰뒀습니다. 다시 오셔! 믿으세요. 예수님은 분명히 다시 오시지만 언제 오신다고는 날짜를 성경에서 밝혀놓지 않았습니다. 우리 편안하게 살으라고 하는 거예요. 편안하게. 그럴지라도 우리는 스스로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내 속에 부족한 걸 느끼고 알게 되면 주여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해서 거룩한 길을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유, 우리 목사님은 다 보셔. 아니요, 나는 하나도 못 봐. 나는 하나도 못 보니까 안심하시고 성경 가르치는 목사요. 성경대로. 저는 왜 이런 말을 하느냐. 하나님 앞에 내가 못 받은 은사도 많아요. 못 받은 은사가 많을지라도 저는 성경에 나와 있으면 성경대로 가르칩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은사 받으라고. 방언 금하지 말라고 성경에 나와 있는데 방언 금하고 하는 말 한마디만 하는 목사 있으면 여러분은 싹 돌아서야 돼요. 치유와 축사, 귀신 쫓는 거 시대 지났다? 싹 돌아서야 돼. 예수님은 히브리서 13장 8절에 따라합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뭐가 동일하냐? 그 말씀대로 역사하는 것. 말씀대로 성령이 역사하는 건 항상 아버지 하나님 시대, 구약 시대에 얼마나 하나님의 모세를 통해서 성령으로 역사하셨어요. 과거에. 신약 시대에 예수님 당시에와 제자들 사도행전에서 얼마나 성령으로 역사하셨어요. 지금도 성령은 동일하게 믿는 자에게 역사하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행복한 겁니다. 다 지나갔으면 뭘 믿어? 이것도 지나갔으니까 찌어냐 찢어냐. 다 찢어내다 보면은 우리는 교회 올 때 성경책 껍데기만 가지고 댕겨야 돼.
성경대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든 건 우리 헌금생활, 기도생활, 순종생활, 신앙생활 자체의 교과서는 성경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대로 해야 돼. 자, 우리 이제 본문으로 갑시다. 시대가 하도 험해져서 우리는 넓은 길로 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길, 좁은 길로 가는 게 성경대로 믿고 따르고 기도하는 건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계 좁은 길을 가는 거예요. 자,